우리의 뇌에 박혀있는 불안과 걱정, 슬픔, 어려웠던 과거, 나를 힘들게 하는 마음, 나를 괴롭히는 생각, 세상의 모든 부정어. 여러분의 성공 도우미, 부자의 언어입니다. 지금 내가 가진 골칫거리들 모두 시원한 비로 씻겨버립니다. 뇌의 때를 구석구석 벗겨내봅니다. 우리의 뇌에 성공과 부의 무의식이 온전히 잘 뿌리를 내릴 수 있도록 완전히 깨끗한 뇌를 만들어주는 영상입니다. 시작합니다. 시원한 비가 나의 고통을 씻겨낸다. 강한 빗줄기가 험했던 산을 낮게 만들어준다. 나의 고통은 씻겨진다. 나의 아픔은 바다로 흘러간다. 강한 빗줄기로 그동안 나를 막고 있던 세상의 모든 장벽이 무너진다. 나의 과거는 강물로 흘러간다. 나의 온몸은 새롭게 태어난다. 고난은 모두 지나간다. 모든 역경은 발판이 된다. 나를 힘들게 했던 모든 고통이 이 비와 함께 씻겨진다. 잊고 싶은 괴로움들은 바다로 사라진다. 나의 오랜 가난의 때가 벗겨진다. 나의 막막했던 미래가 환한 빛으로 다가온다. 누군가를 미워하는 마음은 모두 나의 질투였다. 나는 모든 질투를 벗겨버린다. 모든 이가 새로운 나를 환영해준다. 풀리지 않던 모든 문제는 깨끗하게 해결된다. 뇌에 박힌 쓰레기가 남김없이 벗겨진다. 나의 오랜 방황은 이제 막을 내린다. 어두웠던 나의 인생은 이제 장마가 끝났다. 이 빗줄기는 나에게 희망의 봄을 안겨준다. 나의 어두운 과거는 바다로 흘러간다. 나를 괴롭혔던 마음들은 남김없이 사라진다. 모든 시기와 질투는 깨끗하게 정리된다. 모든 불안이 씻겨진다.
모든 걱정은 쓸데없음을 안다. 어제의 후회는 강한 빗줄기로 잊혀진다. 내일의 불안은 내 안에서 사라진다. 나의 오랜 가난의 때가 구석구석 벗겨진다. 이제 나는 성공의 비를 맞는다. 이제 나에게 부의 비가 내린다. 이제 나는 성공의 비를 맞는다. 이제 나에게 돈비가 내린다. 나는 씻겨진다. 나의 가난은 전부 씻겨진다. 나는 새로운 사람이 된다. 누구도 나를 흔들 수가 없다. 나의 온몸은 부와 성공으로 채워진다. 나의 온 마음에 성공의 기운이 들어선다. 나의 가난은 전부 씻겨진다. 나의 그동안의 괴로움은 거센 비로 씻겨진다. 나를 머뭇거리게 했던 마음이 빗물을 따라 움직인다. 나는 씻겨진다. 나의 후회는 씻겨진다. 나의 모든 고통은 사라진다. 나의 뇌는 부와 풍요로 가득해진다. 나는 씻겨진다. 나의 후회는 씻겨진다. 시원한 비가 나의 고통을 씻겨낸다. 강한 빗줄기가 험했던 산을 낮게 만들어준다. 나의 고통은 씻겨진다. 나의 아픔은 바다로 흘러간다. 강한 빗줄기로 그동안 나를 막고 있던 세상의 모든 장벽이 무너진다. 나의 과거는 강물로 흘러간다. 나의 온몸은 새롭게 태어난다. 고난은 모두 지나간다. 모든 역경은 발판이 된다. 나를 힘들게 했던 모든 고통이 이 비와 함께 씻겨진다. 잊고 싶은 괴로움들은 바다로 사라진다. 나의 오랜 가난의 때가 벗겨진다.
나의 막막했던 미래가 환한 빛으로 다가온다. 누군가를 미워하는 마음은 모두 나의 질투였다. 나는 모든 질투를 벗겨버린다. 모든 이가 새로운 나를 환영해준다. 풀리지 않던 모든 문제는 깨끗하게 해결된다. 뇌에 박힌 쓰레기가 남김없이 벗겨진다. 나의 오랜 방황은 이제 막을 내린다. 어두웠던 나의 인생은 이제 장마가 끝났다. 이 빗줄기는 나에게 희망의 봄을 안겨준다. 나의 어두운 과거는 바다로 흘러간다. 나를 괴롭혔던 마음들은 남김없이 사라진다. 모든 시기와 질투는 깨끗하게 정리된다. 모든 불안이 씻겨진다. 모든 걱정은 쓸데없음을 안다. 어제의 후회는 강한 빗줄기로 잊혀진다. 내일의 불안은 내 안에서 사라진다. 나의 오랜 가난의 때가 구석구석 벗겨진다. 나는 씻겨진다. 나의 가난은 전부 씻겨진다. 나는 새로운 사람이 된다. 누구도 나를 흔들 수가 없다. 나의 온몸은 부와 성공으로 채워진다. 나의 온 마음에 성공의 기운이 들어선다. 나의 가난은 전부 씻겨진다. 나의 그동안의 괴로움은 거센 비로 씻겨진다. 나를 머뭇거리게 했던 마음이 빗물을 따라 움직인다. 나는 씻겨진다. 나의 후회는 씻겨진다. 나의 모든 고통은 사라진다. 나의 뇌는 부와 풍요로 가득해진다. 나는 씻겨진다. 나의 후회는 씻겨진다.
시원한 비가 나의 고통을 씻겨낸다. 강한 빗줄기가 험했던 산을 낮게 만들어준다. 나의 고통은 씻겨진다. 나의 아픔은 바다로 흘러간다. 강한 빗줄기로 그동안 나를 막고 있던 세상의 모든 장벽이 무너진다. 나의 과거는 강물로 흘러간다. 나의 온몸은 새롭게 태어난다. 고난은 모두 지나간다. 모든 역경은 발판이 된다. 나를 힘들게 했던 모든 고통이 이 비와 함께 씻겨진다. 잊고 싶은 괴로움들은 바다로 사라진다. 나의 오랜 가난의 때가 벗겨진다. 나의 막막했던 미래가 환한 빛으로 다가온다. 누군가를 미워하는 마음은 모두 나의 질투였다. 나는 모든 질투를 벗겨버린다. 모든 이가 새로운 나를 환영해준다. 풀리지 않던 모든 문제는 깨끗하게 해결된다. 뇌에 박힌 쓰레기가 남김없이 벗겨진다. 나의 오랜 방황은 이제 막을 내린다. 어두웠던 나의 인생은 이제 장마가 끝났다. 이 빗줄기는 나에게 희망의 봄을 안겨준다. 나의 어두운 과거는 바다로 흘러간다. 나를 괴롭혔던 마음들은 남김없이 사라진다. 모든 시기와 질투는 깨끗하게 정리된다. 모든 불안이 씻겨진다. 모든 걱정은 쓸데없음을 안다. 어제의 후회는 강한 빗줄기로 잊혀진다. 내일의 불안은 내 안에서 사라진다. 나의 오랜 가난의 때가 구석구석 벗겨진다. 나는 씻겨진다. 나의 가난은 전부 씻겨진다. 나는 새로운 사람이 된다.
누구도 나를 흔들 수가 없다. 나의 온몸은 부와 성공으로 채워진다. 나의 온 마음에 성공의 기운이 들어선다. 나의 가난은 전부 씻겨진다. 나의 그동안의 괴로움은 거센 비로 씻겨진다. 나를 머뭇거리게 했던 마음이 빗물을 따라 움직인다. 나는 씻겨진다. 나의 후회는 씻겨진다. 나의 모든 고통은 사라진다. 나의 뇌는 부와 풍요로 가득해진다. 나는 씻겨진다. 나의 후회는 씻겨진다. 시원한 비가 나의 고통을 씻겨낸다. 강한 빗줄기가 험했던 산을 낮게 만들어준다. 나의 고통은 씻겨진다. 나의 아픔은 바다로 흘러간다. 강한 빗줄기로 그동안 나를 막고 있던 세상의 모든 장벽이 무너진다. 나의 과거는 강물로 흘러간다. 나의 온몸은 새롭게 태어난다. 고난은 모두 지나간다. 모든 역경은 발판이 된다. 나를 힘들게 했던 모든 고통이 이 비와 함께 씻겨진다. 잊고 싶은 괴로움들은 바다로 사라진다. 나의 오랜 가난의 때가 벗겨진다. 이제 나는 성공의 비를 맞는다. 이제 나에게 부의 비가 내린다. 이제 나는 성공의 비를 맞는다. 이제 나에게 돈비가 내린다. 나의 막막했던 미래가 환한 빛으로 다가온다. 누군가를 미워하는 마음은 모두 나의 질투였다. 나는 모든 질투를 벗겨버린다. 모든 이가 새로운 나를 환영해준다.
풀리지 않던 모든 문제는 깨끗하게 해결된다. 뇌에 박힌 쓰레기가 남김없이 벗겨진다. 나의 오랜 방황은 이제 막을 내린다. 어두웠던 나의 인생은 이제 장마가 끝났다. 이 빗줄기는 나에게 희망의 봄을 안겨준다. 나의 어두운 과거는 바다로 흘러간다. 나를 괴롭혔던 마음들은 남김없이 사라진다. 모든 시기와 질투는 깨끗하게 정리된다. 모든 불안이 씻겨진다. 모든 걱정은 쓸데없음을 안다. 어제의 후회는 강한 빗줄기로 잊혀진다. 내일의 불안은 내 안에서 사라진다. 나의 오랜 가난의 때가 구석구석 벗겨진다. 나는 씻겨진다. 나의 가난은 전부 씻겨진다. 나는 새로운 사람이 된다. 누구도 나를 흔들 수가 없다. 나의 온몸은 부와 성공으로 채워진다. 나의 온 마음에 성공의 기운이 들어선다. 이제 나는 성공의 비를 맞는다. 이제 나에게 부의 비가 내린다. 이제 나는 성공의 비를 맞는다. 이제 나에게 돈비가 내린다. 나의 가난은 전부 씻겨진다. 나의 그동안의 괴로움은 거센 비로 씻겨진다. 나를 머뭇거리게 했던 마음이 빗물을 따라 움직인다. 나는 씻겨진다. 나의 후회는 씻겨진다. 나의 모든 고통은 사라진다. 나의 뇌는 부와 풍요로 가득해진다. 이제 나는 성공의 비를 맞는다. 이제 나에게 부의 비가 내린다.
이제 나는 성공의 비를 맞는다. 이제 나에게 돈비가 내린다. 나는 씻겨진다. 나의 후회는 씻겨진다. 시원한 비가 나의 고통을 씻겨낸다. 강한 빗줄기가 험했던 산을 낮게 만들어준다. 나의 고통은 씻겨진다. 나의 아픔은 바다로 흘러간다. 강한 빗줄기로 그동안 나를 막고 있던 세상의 모든 장벽이 무너진다. 나의 과거는 강물로 흘러간다. 나의 온몸은 새롭게 태어난다. 고난은 모두 지나간다. 모든 역경은 발판이 된다. 나를 힘들게 했던 모든 고통이 이 비와 함께 씻겨진다. 잊고 싶은 괴로움들은 바다로 사라진다. 나의 오랜 가난의 때가 벗겨진다. 나의 막막했던 미래가 환한 빛으로 다가온다. 누군가를 미워하는 마음은 모두 나의 질투였다. 나는 모든 질투를 벗겨버린다. 모든 이가 새로운 나를 환영해준다. 풀리지 않던 모든 문제는 깨끗하게 해결된다. 뇌에 박힌 쓰레기가 남김없이 벗겨진다. 이제 나는 성공의 비를 맞는다. 이제 나에게 부의 비가 내린다. 이제 나는 성공의 비를 맞는다. 이제 나에게 돈비가 내린다. 나의 오랜 방황은 이제 막을 내린다. 어두웠던 나의 인생은 이제 장마가 끝났다. 이 빗줄기는 나에게 희망의 봄을 안겨준다. 나의 어두운 과거는 바다로 흘러간다. 나를 괴롭혔던 마음들은 남김없이 사라진다. 모든 시기와 질투는 깨끗하게 정리된다. 모든 불안이 씻겨진다.
모든 걱정은 쓸데없음을 안다. 어제의 후회는 강한 빗줄기로 잊혀진다. 내일의 불안은 내 안에서 사라진다. 나의 오랜 가난의 때가 구석구석 벗겨진다. 나는 씻겨진다. 나의 가난은 전부 씻겨진다. 나는 새로운 사람이 된다. 누구도 나를 흔들 수가 없다. 나의 온몸은 부와 성공으로 채워진다. 나의 온 마음에 성공의 기운이 들어선다. 이제 나는 성공의 비를 맞는다. 이제 나에게 부의 비가 내린다. 이제 나는 성공의 비를 맞는다. 이제 나에게 돈비가 내린다. 나의 가난은 전부 씻겨진다. 나의 그동안의 괴로움은 거센 비로 씻겨진다. 나를 머뭇거리게 했던 마음이 빗물을 따라 움직인다. 나는 씻겨진다. 나의 후회는 씻겨진다. 나의 모든 고통은 사라진다. 나의 뇌는 부와 풍요로 가득해진다. 이제 나는 성공의 비를 맞는다. 이제 나에게 부의 비가 내린다. 이제 나는 성공의 비를 맞는다. 이제 나에게 돈비가 내린다. 나는 씻겨진다. 나의 후회는 씻겨진다. 나의 오랜 방황은 이제 막을 내린다. 어두웠던 나의 인생은 이제 장마가 끝났다. 나를 괴롭혔던 마음들은 남김없이 사라진다. 모든 불안이 씻겨진다. 내일의 불안은 내 안에서 사라진다.
나의 오랜 가난의 때가 구석구석 벗겨진다. 나의 가난은 전부 씻겨진다. 나의 모든 고통은 사라진다. 이제 나는 성공의 비를 맞는다. 이제 나에게 부의 비가 내린다. 이제 나는 성공의 비를 맞는다. 이제 나에게 돈비가 내린다. 나는 씻겨진다. 시원한 비가 나의 고통을 씻겨낸다. 나를 힘들게 하는 불안과 걱정은 내 안에서 사라진다. 나의 오랜 가난의 때가 구석구석 벗겨진다. 나의 오랜 가난의 때가 구석구석 벗겨진다. 이제 나는 성공의 비를 맞는다. 이제 나에게 부의 비가 내린다. 이제 나는 성공의 비를 맞는다. 이제 나에게 돈비가 내린다.